네, 안녕하세요. 웃자TV 우짜입니다. 오늘은 한번 노가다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아, 게임 아는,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나도 십오 원이 돼야 되니까 한번 벌어볼게요.
아, 포카치 떴다.
어, 됐다. 어, 지금 이십 원짜리 살 수가 있어요. 돈, 돈 많이 좀 모아서 한번 모아볼게요. 일단은 노가다 가겠습니다. 네. 노가다를 좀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돈이 좀 많이 나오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또 만들어줍니다. 세 가지 나오네요. 뭐지? 이거, 어, 아, 하는 분들이 진짜 적을 텐데. 음, 이런 것도 막 있어요. 이런 거. 진짜. 단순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그런 게임. 음, 중독성이 없나? 어, 저만 있나요? 그런 건가? 나만 중독성 있나? 지금 두 개만 더 하면 돼서 일단 또 노가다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돈이 좀 모였는데 이걸 한번 한 번에 쓸어 모아 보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하면 오백 원짜리 하나 더 만들어줘서 천엔! 천 원, 천 원, 천 원 먹어보고, 그러면 레벨업을, 와, 한 번만 더 누르면 되는데. 그러면 이 편 해보도록 하죠. 노가다를 좀 해가지고 이 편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